최첨단 UHD 포케이 화질과 선명한 화면을 자랑하는 삼성전자 LH55BEFHLGFXKR 비즈니스 TV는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기능으로 눈과 귀를 모두 만족시켜줍니다. 오십오 인치 대형 화면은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제공하며 에이치디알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기술이 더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구현합니다. 스마트 허브, 타이젠 오에스를 탑재해 유튜브와 인터넷 검색이 간편하며 USB 재생 기능으로 동영상, 사진, 음악까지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눈이 편하다고 평가하며 다양한 기능과 뛰어난 확장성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. 기사님의 친절한 서비스와 가성비 좋은 가격이 더해져 가정이나 비즈니스 모두에 최적의 선택이 될 이 제품은 부모님도 좋아하실 만큼 신뢰와 만족도가 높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